꽃 따라가세. 이건 뭐 죽나? 민트 비슷해. 민트 비슷해. 민트 대신 그치? 비주얼 어때, 비주얼? 야, 이게 독초일 수도 있어. 우리가 독초를 먹고 내가 갈 수도 있어. 나 내 거 돈을 어떻게 해? <laughs> 뜨거워. Hi, 고객님, 민자쓰 Cheers. 아, 캠핑 왔어요. 또 왔어요. 또 와. 계속 와. 오늘은 서머 화이트 와인 상그리아. 들어는 봤나? 안 들어봤을걸? 그 내가 만들었잖아. <laughs> 오늘은 내가 이게 캠핑으로 와가지고 재료를 많이 못 구했네. <laughs> 아, 안 갖고 와. 차에 있어. 근데 차가 멀리 있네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심플한 서머 상그리아 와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상그리아 뭐 간단하지. 과일, 제철 과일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요. 나는 오렌지 하나 구했네. <laughs> 오렌지, 레몬. 오렌지를 살라고 하니까 오렌지가 박스로 있어. 하고 내가 그 옆에 마트 아저씨인데 저기 오렌지 하나만 팔아요. 그랬더니 아저씨가 <laughs> 준대. <laughs> 나한테 마음이 있을까? 아니면 말고. <laughs> 그래서 자, 이게 카파스, 아니 코파스 <laughs> 4,900원. 와인을 잘 모르면 기본적으로 품종을 보라는 거지. 화이트 와인에서 가장 기본적인 품종은 샤르도네. 화이트 와인의 대부분 샤르도네를 품종을 선택을 하면 후회하지 않는다는 거지. 굉장히 뭔가가 있어 보이는, <laughs> 뭔가 배운 년처럼. <laughs> 우리는 술을 즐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싸고 양이 많았어야 돼. 아, 따볼까요? 자, 개봉. 자, 이게 껍질 이게 벗겨 있어요. 벗겨. 이거 하고 집어넣어. 집어넣어야지. <laughs> 집어넣어. 엄청 심플해. 기본적으로 남자들이 이걸 할 줄 알았는데 이걸 못하는 남자들이 많더만. 아, 우리 시방새도 이걸 못해. 진짜 나 짜증나게. 모르고 딱 이렇게 따면 돼. 하고, 오, 소리 들려요? 자, 병을 따, 병을 따. 얼음 넣어야지, 얼음. 얼음을 통으로 줬네. <laughs> 얼음을 통, 야에 이해하세요. 집게를 안 갖고 왔네. <laughs> 먼저 레몬을 썰어. 그냥 썰어, 그냥. 그냥 썰면 돼요. 슬라이스, 슬라이스, 슬라이스. 밑둥 이게 쓴맛 남게 안 되고, 자, 이렇게 썰어. 이렇게 넣어. 넣어, 이렇게 넣어. 슬라이스 오렌지 썰어줘. 내 손도 썰 뻔했네. <laughs> 그냥 썰어, 그냥 이렇게 썰면 돼요. 넣고, 여름이잖아. 여름은 어때? 우리가 상큼한 걸 원하죠. 그러면 시트러스 있는 과일을 넣으면 더 좋겠죠? 여기다가 수박 넣으면 쓰겠어? 개념 없는 짓거리를 하지 말고 <laughs> 라임도 괜찮습니다. 라임도 넣고 라즈베리. 라즈베리 너무 비싸더라고. 그래서 못 샀네? 그 와인 부어. 와인 부어. 자, 오렌지를 발효한 리큐르. 아니, 이게 40도도 되나? 36도네. 리큐르를 넣어주면 더 감칠맛이 나고 소스라고 생각하면 돼요. 소스. 한 2온즈. 2온즈면 60. 자, 보자. 너무 많이 넣은가? 아, 리큐르 없어지네. <laughs> 저주고 저줘. 저줘. 자연을 왔는데 또 자연의 그런 그 식물 한번 넣어봐야 되지 않을까요? 꽃 따라가세. <laughs> 아, 왜 다 노란 거, 왜, 이건 뭐 죽나? 민트 비슷해. 민트 비슷해. 민트 이거 먹을 수 있나? 못 먹나? 괜찮아. 은자 가져가. 우리가 이거 어때? 너 너무 비싼가? <laughs> 민트 대신 그치? 비주얼 어때? 비주얼 좋지, 좋지, 좋지. 하고 숙성시켜. 내가 먹고 죽으면 나 119 불러줘. <laughs> 야, 이게 독초일 수도 있어. 우리가 독초를 먹고 내가 갈 수도 있어. 나 내 거 돈을 어떻게 해? <laughs> 그러면 이제는 샹들리에 어울리는 콘치즈. 캠핑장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안주 콘치즈. <laughs> 콘타 콘타 콘타. 물기를 빼주시고 먼저는 여기다 버터를 넣어야 돼. 버터가 10,000원이에요. 마가린은 1,000원대예요. <laughs> 마가린 냄새. 마가린이 더 훨씬 맛있지. 응? 이거 넣어줘. 녹여. 아우, 아우 좋아. 좋죠. 아, 콘치즈 넣어. 응? 콘치즈 넣고, 설탕 넣어. 설탕 넣고, 마요네즈. 마요네즈 또 많이 넣고 싶어, 많이 넣고, 적게 넣고 싶어, 적게 넣고. 어우, 소리 들려요, 소리? 왜, 먹방이요? <laughs> 맛있다. 콘을 어떻게 먹어도 맛있네. 근데 이게 GMO요. <laughs> 전에 직장에서 징그럽게 교육도 시켰어. 징그럽게. <laughs> 치즈, 꿀 치즈. 오, 오, 오메. 봤어, 봤어? 봤어, 이 비주얼? 아, 약한 불에 해야 돼. 약한 불, 더 약한 불.
2 hours later.
오, 이 먹고 있어. 이 정점은 무엇이냐? 파슬리.
다 떨어진데?
숙성이 잘 됐을까? 씨앗이가 다 잘 된 서머. 야, 아니.
원시인이네?
자연인이라고 표현해 주시면 안 돼요? 제발. 괜찮네 뭐. 괜찮지 않아요? 괜찮네. 럭셔리. 쑥 한번 넣어줘야지. <laughs> 민트 대신 쑥 한번 간식. 내가 급하게 오느냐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빚다 오는 <laughs> 수저를 갖고 왔네. <laughs> 오. 민자, 치어스. 아, 이거는 가니쉬는 안주. 아우, 신선해. 만들기 쉽죠? 여기 이거 옆에 있는 꽃 따. 괜찮아, 안 죽어. 나 안 죽잖아. 아직 안 죽었어요. <laughs> 먹어봐. 괜찮다니까? 민자쓰, 치어스.
아, 이거는 저기 딴 데서 앉아서 먹어볼까?
알았어. 아, 딴 데서? <laughs> 취한다. <laughs> 뜨거워. 그래요?
연기 좋았어.
그래. 자, 서머 화이트와인 상그리아 강추. 민자쓰 cheers 좋아요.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.